안녕 얘들아. <laughs> 안녕 비타민씨들. 안녕 비타민씨들. 비타 천서영이야. 오늘 진짜 오랜만에 반말 겟레디 위드미를 찍어보려고 해. 근데 내가 이 자리에 앉는 것도 되게 오랜만인 것 같더라고, 이 쌩얼로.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일월 사일 이 영상 때 찍고 나서 내가 한 번도 이런 영상을 찍은 적이 없더라고. 그래서 이왕 찍으려고 하는데 내가 너무 어색해갖고 자꾸 카메라 앞에서 우물쭈물거리는 거야. 그래서 그냥 아싸리 조금 이렇게 확 오랜만에 이렇게 좀 터놓고 얘기를 하고 싶어서 반말을 하려고. 그리고 반말 겟레디 위드미에는 댓글도 반말로 해주는 거 알지? 저번에 내가 이 말 안 하고 그냥 반말 겟레디 했다가 누가 댓글에 왜 반말하냐고 <laughs> 왜 반말하냐고 댓글을 달더라고. 그래서 약간 조금 뻘쭘했었어. 그러니까 내가 반말한다 그러면 너네들도 나한테 막 반말해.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정말 티엠아이들을 방출을 하면서 요즘 뭐 근황 같은 거, 그리고 저번 하울 때 내가 보였었던 거, 그리고 또 에크멀 신상 틴트도 내가 샀거든. 이걸로 봄웜스러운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 내가 되게 봄 웜톤스러운 메이크업은 되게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저번에도 말했잖아, 약간 쿨 톤인 척 한다고. 그래서 오랜만에 봄인 척 하려고 이렇게 가져왔어. 그러면은 내 이 쌩얼이 지금 나도 조금 부끄럽기 때문에 얼른 한번 화장을 해볼게. 아, 참고로 오늘 내가 쓰는 제품들은 거의 나도 오늘 처음 써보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너무 설레. 먼저 베이스를 해볼 건데 베이스는 짠! 폴앤조 일루미네이팅 파운데이션 프라이머 일이야. 얘는 내가 파운데이션인가 프라이머인가 굉장히 헷갈렸는데 광채 프라이머더라고. 그리고 약간 보랏빛 펄이 들어있어서 광채를 주는데 전체적으로 하면은 약간 살짝 사이버틱해질 수가 있고 약간 요쪽이 부각될 수 있어갖고 얘는 어디다 하냐. 그러니까 딱 광 주고 싶은 데만 살짝 바르면 이쁠 것 같더라고. 이렇게만 해도 뭔가 되게 약간 입체감이 조금 살아난 것 같지 않니? 그래서 오늘은 약간 봄 웜의 파데프리 메이크업 같은 느낌을 해보려고 해. 그러니까 마스크에 좀 묻어남 없는. 그리고 이제 톤업 크림 발라줄 건데 아임미미 블러 톤업 선베이스야. 저번 미미 박스에서 받았었던 애고 내가 손에만 살짝 발라봤는데 되게 뽀송하면서 이 주름을 잘 메워주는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 그래서 여기 안에 광을 줬으니까 약간 겉에서 나는 속광 같은 느낌이 나지 않을까라는 지금 느낌. 짠! 그리고 이렇게 해서도 안 가려지는 나의 다크서클과 이 코 옆에는 그냥 컨실러를 해준 게 나을 것 같아. 오늘도 다섯 시 반에 일어나왔고 다크서클이 좀 진해졌네. 이상하게 약간 정신은 안 피곤한데 이렇게 몸에서 조금 나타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살도 안 찌고 다크서클 조금 진해져.
짠! 방금 화장을 하다가 뭔가 되게 많은 일이 있었어. 그래서 한 세 시간 후에 온 거야. 아까 그냥 그 토너 베이스 바른 그 상태고 눈썹도 후딱 하고 올게. 아 맞다. 그리고 나 다음 주에 타투해. <laughs> 어떤 타투를 하냐면은 연꽃 타투를 할 건데 내가 그 타투는 한번 내가 브이로그를 오랜만에 찍어보고 싶거든? 내가 얼마나 그걸 받으면서 아파하는지 한번 담고 싶단 말이지. 그래서 그건 내가 타투 브이로그처럼 한번 찍어볼게. 그래서 어떤 거 할지, 어떤 의미를 담았는지 이런 거 한번 얘기해보고 싶었거든? 그래서 다음에 한번 공개를 할게. 타투 위치는 약간 스포를 하자면은 여기 갈비뼈에다가 할라 해. 여기 이게 가슴 밑에. 근데 보니까 여기가 그렇게 아픈 부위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약간 조금 겁먹었어. 내가 원래 약간 엄살이 좀 없는 편이거든? 막 자궁경부암 주사 이런 거 맞을 때도 다른 사람도 아프다 하는데 나는 뭐가 대체 아프냐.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 이건 진짜 아프다 하더라고. 너희들도 타투 생각 있니? 있으면 말해줘. 근데 옛날에는 그냥 난 약간 레터링 타투 이런 것만 보였는데 와, 이제는 무슨 타투가 아트던데? 너무 예쁜 거야. 난 참고로 이분한테 하는데 와, 진짜 너무 예쁘게 그리잖아? 그리고 우리 엄마가 엄청 쿨해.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아 약간 쭈뼛쭈뼛 대면서 엄마 나 타투하고 싶어 이러니까 엄마가 뭐라는지 알아? 보지도 않고 나 이렇게 손에 들고 이거 한다고 보여주려고 이러고 있었는데 해! 뭐 네 몸뚱아리인데 네 맘이지. 뭐 네가 하지 말란다고 안 하냐? 이러고 그냥 가버리는 거야. 너무 쿨하지 않아? 세상에 어떤 엄마가 이래? 그래서 약간 시원섭섭했었어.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아 엄마가 나한테 좀 집착 좀 해달라고 하니까 아 그래 그럼 너 어떤 거 할 건데 좀 보자 이러면서 엄마가 그 사람이 했던 거 보더니 야 나도 같이 하면 안 되냐고. <laughs> 어, 우리 엄마 진짜 쿨하지. 내 친구들이 맨날 부러워해. 아 그리고 내가 아까 전에 앞머리 잘랐다 했잖아. 앞머리 내리면 이런 느낌이야. 좀 어려 보이니? <laughs> 내가 친구한테 나 고등학생이 된 것만 같아 하니까 애들이 개소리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 우리 엄마한테도 엄마 나 너무 어려 보여갖고 막 무시받는 거 아니야? 이러니까 엄마가 좀 꿈 좀 깨래. 내가 원래 앞머리 잘라갖고 마음에 든 적이 한 번도 없었다? 근데 이번에는 엄마도 그러고 어, 주변에서 괜찮다 하는 거야. 그래갖고 기분이 조금 좋아. 약간 관리하기가 조금 어색해. 그리고 이제 나 팔레트 덕후잖아. 오랜만에 팔레트 새 걸 가져왔어. 나 오늘 처음 써보는 거라서 너무 설레고 진짜 이렇게 코랄 코랄한 메이크업을 너무 요즘 안 한 지 오래됐거든? 그래서 뭔가 되게 내가 막 너무 청순한 척 하는 것 같아갖고 벌써 오글거리긴 하는데 뭐 한번 시작을 해볼게. 우선 이거 발색 먼저 한번 보여줄까? 이런 느낌이야. 생각보다 펄이 되게 좀 번떡번떡하고 약간 그래서 나한테 어울릴진 좀 모르겠어. 그래도 뭔가 되게 유니크한 팔레트가 돼서 좀 기분이 좋네. 그리고 지금 약간 여기 눈에 기름기가 조금 껴가지고 이 폴앤조 파우더 파운데이션으로 먼저 파우더 처리 좀 해줄게.
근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약간 새침대기 야옹이 같은 느낌? 그래서 이 팔레트는 되게 뭔가 근데 되게 다양하게 들어있다. 매트에 펄 들어있는 거, 그냥 매트, 펄, 왕펄, 쉬머 펄 너무 다양해. 먼저 얘를 이게 다른 유튜버분들이 되게 좋다고 평을 엄청 많이 내리시더라고. 그래서 나도 좀 되게 기대를 했는데 약간 이게 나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되게 은근 가루날림이 좀 있어. 그치만 되게 특이하고 한국에 이런 팔레트는 처음이어갖고 조금 어, 의미는 있다. 약간 이 정도 느낌인 것 같아. 그 다음에 코랄코랄하게 눈 위에 올라볼게. 음, 이 코랄색이 발색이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은은해. 그리고 이 펄 중에서 얘가 제일 독특하거든? 그래서 얘를 조금 올려보겠어. 약간 손에 되게 많이 묻어서 올라가. 나는 이런 거 잘못하면 눈이 되게 좀 부어 보이고 좀 텁텁해 보이더라고. 그래서 약간 좀 조심히 발라봐야 될 것 같아. 음. 생각보다 텁텁한 건 별로 없는데 좀 화려하네. 입자가 좀 굵네요. 오랜만에 화장하니까 화장을 다 그냥 까먹어버렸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펄을 바르면 좀 되게 부해 보일 수 있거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이런 어두운 컬러를 올려주면은 그걸 좀 잡아줄 수 있어. 요즘 되게 약간 일상이 조금 권태로운 거야. 내가 원래 되게 박순이라고 항상 얘기를 하는데 되게 그냥 요즘 집에서 엄청 얌전하게 있는단 말이지. 그냥 뭐 책 읽고 굉장히 정적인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몇 개월 동안 괜찮았어. 이런 것도 재밌어 하는데 갑자기 막 어, 막 사람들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다 만나고 싶고 어, 막 노래방 가서 헤드뱅잉 하고 싶고 그리고 막 되게 막 변화를 주고 싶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앞머리도 자르고 타투까지 예약을 하게 된 것 같아. 갑자기 어떻게 그렇게 연관이 된 건지 모르겠지만 약간 공감 가지. 좀 이렇게 변화를 좀 줘야 하는 그런 사람? 약간 이 에이블랙 팔레트 펄을 만져보니까 약간 롬앤 펄은 좀 더 이렇게 코팅이 된 느낌이고 얘네는 그 에스쁘아 펄이나 약간 홀리카홀리카 같은 그런 조금 버터 같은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 맞아, 버터 느낌 이거였어. 그리고 이제 얘네 두 개 섞어서 여기 눈꼬리 쪽에도 한번 음영을 줄게. 사실 내 눈알이 뭐 별거 없어갖고 맨날 똑같아. 이거 아이라인을 그려주려다가 약간 요즘은 아이라인을 안 그린 게 예뻐 보이더라고. 그래서 오늘 아이라인 안 그릴 거야. 그리고 요즘 막 뭐 눈매별 분석 메이크업 이런 거 조금 유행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눈을 그렇게 또렷하게 뜨면은 쌍꺼풀이 말리는 사람들은 아이라인 두껍게 안 그린 게 예쁘대. 근데 나는 약간 살짝 이렇게 들어가는 스타일인 것 같아갖고 가끔 나도 내가 아이라인 그리고 나면 왜 더 눈이 조금 별론 것 같지 했는데 그 이유가 아닐까라는 혼자 자가 진단을 내려봤어. 그래서 오늘은 그냥 섀도우로만 대체를 할게. 이 에이블랙은 약간 이런, 이런 어두운 브라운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이 정도만.
아, 그리고 어제 날짜로 내가 삼십 명의 체리 비엠님들을 뽑았거든? <laughs> 근데 진짜 설문을 너무 열심히 작성을 해주신 거야. 막 자기가 왜 체리 비엠이 되고 싶은지 이유를 막 하나 둘 셋 이렇게 나눠갖고 막 이렇게 써주고 해갖고 나 진짜 자소서 보는 줄 알고 혼자 너무 감동을 했다고. 고마워. 사실 다른 인플루언서 브랜드들 보면 뭔가 되게 큼직큼직하고 되게 소속사, 막 대형 이런 식으로 하는 느낌인데 나는 정말 어? 나 이런 거, 이런 메시지를 브랜드를 통해서 전하고 싶어! 이게 먼저 앞섰고, 그러고 나서 뭐 이렇게 누구 끼고 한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하다 보니까 좀 어, 내가 놓치는 부분이 있나? 하면서 되게 공부를 하면서 하는 게 엄청 많은 것 같아. 이 과정이 약 지금 한... 내가 사업자를 한 유월 달에 됐거든? 그러니까 지금 한 구 개월 정도 됐네. 그래서 그 모든 과정에 내가 참여를 하다 보니까 다른 분들이 그런 거 너무 대단해 보이고 아 진짜 하나하나 신경 쓸 게 엄청 많구나를 되게 그때그때 배우는 것 같아. 그러니까 부딪히면서 알게 된 느낌이랄까? 아무튼 근데 이 첫 번째 프로젝트를 너희들과 하게 돼서 너무 약간 설레고 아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나 약간 이런 거 오글거려서 좀 말 못해. 아, 그래서 되게 조금 설레면서 아 정말 사람들이 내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잘 느꼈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마음이 조금 커. 그래서 하나부터 열까지 내 손이 안 간 게 없는 만큼 그만큼 더 부족한 것도 있을 텐데 그냥 처음이니까 지금 시작하고 나중에 완벽해져라 라는 말처럼 그냥 우선은 제 작은 거에 그냥 최선을 다하면서 해보려고. 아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완벽하지 않은데도 이렇게 많이 지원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 의견 하나하나가 정말 도움이 많이 돼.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내가 한 설문 하나하나가 되게 작을 수도 있어. 왜냐면은 그냥 클릭 하나고 그냥 나의 의견인데 그 의견을 반영해가지고 제품이 나오고 그 제품을 다른 사람이 누가 쓰면서 아 이거 너무 좋다 하면서 삶의 질이 조금이라도 높아진다면은 그게 너무 뿌듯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너네들은 가치 있고 영향력 있는 존재야. 이런 거를 알리고 싶었어. 내가 이 의미를 담고 싶었었던 이유가 내가 책을 읽었었거든. 프레임이라는 책이야. 이 책. 이 책에 보면은 사람들은 자기의 영향력에 대해서 간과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거든. 그래서 내가 만약에 다른 친구랑 다녀. 근데 이제 물어보는 거야. 너 얘랑 친구 A랑 다니면서 얘가 너한테 어떤 영향을 줬어? 이러면은 얘는 나한테 되게 많은 영향을 줬어. 나 뮤지컬 안 좋아했는데 얘 때문에 좋아하게 되고 나 원래 옷 스타일도 이렇게 안 입었는데 얘 때문에 이렇게 입게 됐다? 이런 말을 한대. 근데 반대로 그럼 너는 쟤한테 무슨 영향을 줬어? 이러면은 어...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만약에 남자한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존재다라는 걸 인식을 하고 살면은 내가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릴 것도 안 버리게 되고 좀 더 좋은 일도 많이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뭔가 세상이 좀 더 아름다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이런 메시지를 담아서 사람들한테 직접 증명해주고 보여주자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브랜드를 만들게 됐다는 점. 그래서 내가 체리를 좋아한다고 영상에서 가끔 얘기를 했는데 그 체리 그리고 cherish 할 때 소중하다 이렇게 해서 합쳐갖고 이 브랜드 이름이 탄생하게 된 거야. 그리고 체리쉬의 그 세계관에서는 우리 한 명 한 명을 약간 체리라고 조금 이렇게 비유를 했거든? 왜냐면은 체리는 어떻게 보면 되게 귀여운 과일이기도 하잖아. 그리고 되게 이쁘장한 과일인데 또 어떤 데에서는 가끔 이렇게 와인이랑 먹는 조금 고급진 그런 느낌도 나고 해서 되게 다양한 매력이 있는 그런 과일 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되게 좋아해. 그래서 우리 하나하나를 그렇게 다 비유를 했어. 그렇다고. 그리고 저번엔 내가 보여줬었던 아임미미 I'm Afternoon Tea 블러셔 팔레트를 발라줄게. 그래서 얘는 너무 가을 웜 톤 같아서 요거 두 개를 조금 섞어줄게. 요거 위주로. 뭔가 나 되게 이 브랜드 생각하면서 되게 이렇게 막 멋지게 얘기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반말로 말 겁나 더듬거리면서 얘기하니까 좀 없어 보인다. 근데 어떡해. 약간 이런 거는 좀 이렇게 말하기 좀 오글거리는 것 같아. 뭔지 알지? 음, 색깔 겁나 예쁘다. 아, 그리고 내가 마스카라는 처음 보여주나? 이 아떼 마스카라인데 이게 볼륨이 아주 짱짱하게 올라가. 심지어 비건 마스카라라고. 그리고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요. 립밤은 이걸 한번 써볼까? 폴앤조 립밤. 그때 완전 이 귀여운 고양이 있어갖고 내가 막 <laughs> 너무 귀여워했는데 냐옹! 약간 이런 느낌. 나도 처음 발라봐. 이거 내가 하다가 부러뜨리지 않을까. 난 되게 립밤을 좀 박박 바르는 편이거든? 그냥 가볍네. 아, 그리고 이거 샘플 립밤 있잖아. 내가 지금 제조사에 요청을 해놔갖고 곧 있으면은 오자마자 내가 패킹을 해서 체리비엠 삼십 분한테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그 립밤 설문지를 쭉 보니까 사람들이 원하는 게 다 생각하기 다 비슷한가 봐. 그래서 내가 오늘 살짝 스포를 하자면은 우선 단지는 조금 불편하다. 그리고 아무래도 잘 때 쓰는 립밤이다 보니까 스틱은 잘 안 쓰잖아. 대부분 이렇게 두껍게 바르니까. 그래서 이제 튜브를 쓰면은 자르기 불편하다. 그리고 좀 이렇게 오일이랑 좀 층이 분리된다. 이런 의견이 있더라고. 나도 그 정확히 느꼈어. 그래서 내가 만드는 거는 사실 한국에선 최초야. 이런 용기는 없었을 거야. 그 단지 립밤은 약간 이십 그램이라니까 되게 오래 쓰고 그렇게 오래 쓰고인데 스파츌라를 잘 안 쓰게 되면 비위생적이게 되거든? 그래서 블러셔 용기가 나올 거야. 그래서 얘가 있으면 이렇게 퍼서 쓰면 돼. 그리고 얘는 이렇게 보면 되게 작아 보이는데 사실 이 안에 들어가는 용량이 우리가 흔히 쓰는 그냥 이런 스틱 립밤이랑 똑같이 들어가. 한 사 그램 정도 들어간단 말이지, 이게. 근데 이것만 드리긴 조금 그래서 요 리필을 넣어줄 거야. 그 리필을 넣음으로써 이렇게 두 개 들어가면 플라스틱 양이 두 배로 드는 거잖아. 플라스틱 양이 좀 더 줄어.
그래서 최대한 친환경적이고 최대한 편하게 쓸 수 있게 거기에 초점을 맞췄고 또 이더블유지 All Green 등급일 거고 그래서 비건 원료야. 동물성 실험, 동물성 원료가 안 들어가. 근데 또 바세린이나 이런 미네랄 오일은 조금 말이 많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데다 바르는 거는 얘가 입자가 커서 안 들어가는데 입은 먹을 수가 있는 거니까 좀 문제가 있다는 말이 많아갖고 괜히 찝찝한 데 넣기가 싫었어. 그래서 안 넣었어. 근데 사실 바세린이랑 미네랄 오일이 입자가 제일 두꺼워가지고 이게 딱 이렇게 보습막을 씌워주는데 제일 좋긴 하거든. 그래서 그것만큼 좋은 원료 사실 없는데 이걸 빼니까 보습력을 높여야겠다 해갖고 최대한 질감을 바세린 넣은 것처럼 만들어달라고 했어. 되게 좀 까다롭지? 그 원료 넣지도 않으면서 그 원료 넣은 것처럼 해달라고 막 되게 좀 귀찮게 했단 말이야. <laughs> 그래서 성분은 진짜 내가 자신 있게 완전 안정적이고 건강한 그런 성분으로 넣었어. 그리고 끈적거리는 게 싫다는 사람도 진짜 많았어. 나도 완전 싫어하거든. 특히 그 아리따움 그 진저 슈가처럼 나는 끈적거리는 거는 대체 얘는 뭔지 모르겠어. 왜냐면 안은 건조한데 겉이 너무 끈적거려서 이게 대체 뭔가 싶은 거야. 그래서 나는 그런 걸 싫어갖고 얘는 끈적임이 없어. 그래서 입술에 이렇게 바르고 남은 거 끈적거리면 휴지에 닦아야 되는데 휴지에 닦으면 그 휴지가 아깝다는 분도 계셨어. 그렇게 디테일하게 말씀해 주셨거든? 이런 거 그냥 이렇게 큐티클에 발라도 솔직히 별 상관없어. 끈적거림이 없거든. 그리고 또 끈적거림이 없는데 얘가 막 엄청 무겁지는 않아가지고 이렇게 많이 바르지 말고 적당히 그냥 이렇게 손으로 바르면은 매트립 안에 바르기도 좋아. 사실 메이크업이랑 잘 맞는 궁합을 내가 생각한 건 아니었는데 너무 잘 맞는 거야. 이거 위에다가 매트립 발색해도 너무 발색이 예쁘게 되는 거. 그래갖고 이건 내가 꼭 약간 좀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고 싶었어. 그리고 사실 립밤이 이렇게 나온 거는 처음이래갖고 안 된다는 게 진짜 많았거든. 제약이 많았는데 아, 한 분 한 분 만나면서 내가 이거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 줄여달라, 이거 뭐 해달라 해갖고 지금 만들게 됐는데 지금도 아직 내가 하면서도 이게 백 퍼센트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나올지는 그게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최대한 그렇게 밀어붙여 보려고. 그리고 너희랑 하니까 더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리고 대부분 입술 고민이 뭐 보습이랑 회복 진정에 많이 투표를 해주셨어. 그래서 그거에 맞는 판테놀, 세라마이드, 시카 요거 세 개를 넣고 나머지 보습력은 시어버터 그리고 다른 식물성 오일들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배합을 해갖고 맞췄어. 진짜 성분 면에서는 너무 자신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성분이 좋으니까 내가 저번에도 얘기를 했는데 입술 진짜 미친듯이 내가 뜯었었거든. 진짜 입술이 이렇게만 해도 너무 따가울 정도로 아팠는데 회복력이 진짜 좋아. 이건 내가 뭐 사진으로 내가 증명을 했으니까. 하지만 이게 나한테만 잘 맞는 건지 너희들한테 잘 맞는 건지 모르기 때문에 한번 테스트 꼭 이 품평을 걸쳐보고 싶어.
그래서 이 립밤을 한마디로 얘기하자면은 보습, 진정, 회복에 초점을 맞춰서 그거에 걸맞는 성분들을 때려 박았고 너무 무겁거나 끈적임이 없는 느낌으로 맞췄고 매트 립하고도 궁합이 좋은, 그리고 사용하기도 좀 더 편하게 이렇게 컴팩트한 블러셔 케이스에 넣은 그런 립밤이야. 아 그리고 내가 이거 진짜 하나 잡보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가끔 보습력이 좋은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쓰면은 특히 나는 이게 튜브 타입을 쓸 때 많이 느꼈어. 바르면은 약간 겉도는 느낌이 뭔지 알아? 그래서 약간 속에는 약간 조금 건조한데 겉에만 이렇게 번들번들거리는 거? 특히 나는 얘가 썼을 때 그랬는데 제형이 이렇게 찐득찐득한 느낌인데 이렇게 바르면은 당연히 이렇게 막 번들거리고 완전 반짝인다? 근데 이상하게 입술은 안에는 조금 그 건조함이 남아있는 그 느낌이 나 너무 싫었거든? 그래서 약간 그 속건조를 그 잡아준 느낌을 맞췄는데 속건조를 나한테 너무 잘 맞춰줬거든? 그래서 아무튼 이런 립밤이야. 그래서 정말 정말 솔직하게는 아 이거를 한 번 더 어떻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을까라는 <laughs> 생각까지 솔직히 하고 있거든? 근데 혹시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아무튼 열심히 품평해줘. 아, 내가 요즘 바빠서 영상을 많이 못 찍다 보니까 한번 찍을 때 이런저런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싶어. 그래갖고 이 얘기를 언제 하고 아 빨리 설명해 드리고 싶은데 언제 하지 했는데 오늘 이렇게 하게 됐네. 아무튼 이제 립을 발라볼 거야. 립도 완전 코랄코랄한 애를 바를 건데 지금 얘도 완전 핫한 신상이거든? 바로 에크멀의 논섹션 글로이 틴트 다섯 종 다 샀어. Yeah. 이것도 내가 언박싱해서 보여줄라 했는데 얘가 택배가 너무 늦게 왔어. 그래서 못 보여줘서 오늘 세 개 다 보여줄게. 자랑하고 싶거든. 왜냐면 이렇게 미니멀리스트가 이렇게 색깔 다섯 개 다 사는 거는 흔치 않단다. 내가 또 촉촉 틴트 덕후잖냐. 색깔은 이런 느낌이야. 일, 이, 삼, 사, 오고 일에서 사는 진짜 완전 데일리 완전 쌩얼에도 할 수 있는 거고 얘만 그나마 조금 진해. 그래서 나도 처음에 일 번 입술에 바르고 나서 내 입술 색보다 연한 거 아닌가 이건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요플레 살구 느낌이 나거든? 근데 색깔이 진할수록 올라와. 그리고 얘도 시간이 지날수록 광택이 점점 올라오는 타입이더라고. 아무튼 나는 일 번과 삼 번, 사 번? 일 번과 삼 번을 섞어 발라볼게. 그럼 일 번을 발라볼게. 탱이 플래시 컬러야. 엄청 하얗지? 내가 봤을 때 약간 얘가 투명해가지고 입술에 뭐 이렇게 살짝 커버를 하고 바르는 게 나을 듯. 진짜 색깔 연하지? 그러니까 피부편이 너무 어둡다 하는 사람들한테는 추천 안 해. 나도 지금 약간 좀 토인 같잖아. 하지만 시간이 좀 지나서 기다려야 돼. 그 나는 까먹었는데 이게 여기 위에를 널면은 이런 실리콘 팁이 또 들어있더라고. 이 라뮤끄님은 약간 이런 조금 혁신적인 이런 거를 조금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 이걸로 한번 발라보겠어. 헉! 지금 벌써 색깔 좀 진해졌지 않아? 이걸로 할 게 뭐가 있나 싶긴 한데 약간 그냥 유분만 조금 걷어내진 느낌이야. 왜냐면은 얘가 팁이 되게 잘 발리거든. 이게 가끔 팁이 조금 밀리는 애들이 있는데 이거는 팁이 되게 좀 밀착이 잘 되는 느낌? 그럼 삼 번 컬러도 발라볼게.
얘는 좀 더 핑크빛이 많이 도는 것 같은데 또 시간이 지나면 또 그렇진 않단 말이지. 지금 카메라 배터리 갈고 나왔는데 색이 또 올라왔지. 근데 내가 지금 에크멀 제품을 사실 다 산 것 같거든. 쿠션도 그러고 립스틱도 그러고. 근데 뭔가 되게 이렇게 하나를 이렇게 덧붙여주시고 쿠션에서도 컨실러를 주고 하는 게 뭔가 되게 제품에 좀 이렇게 친절한 느낌? 되게 이렇게 배려한 느낌? 약간 이렇게 이렇게 쓰면 더 극대화될 거야. 이렇게 한번 써봐. 내가 다 준비했어. 너가 뭘 어떻게 사용할지 모를 것 같아서 내가 다 준비했어. 약간 좀 이런 느낌. 그래서 나는 에크멀 립스틱, 쿠션, 그리고 이번 틴트 중에 난 사실 틴트가 제일 마음에 들어. 립스틱이 나랑 좀 안 어울리는 색깔들이 너무 많아갖고 두 개 말고는 안 쓴다 했잖아. 그래서 그런지 뭔가 이번 다섯 컬러는 되게 다 잘 쓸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그리고 이번 틴트는 약간 그 어뮤즈나 약간 에스쁘아처럼 좀 더 이렇게 워터 느낌은 아니고 좀 더 묵직한 그 느낌이 조금 있어. 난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더 광택이 더 나는 이런 느낌을 더 선호하기는 해. 그러면은 이렇게 봄 웜 톤 스타일로 조금 겟레디윗미를 해봤는데 사실 갈 데가 없어. 아까 사실 나갔다 왔거든. 무슨 일이 생겨서. 그래서 화장 지울 거야. 오랜만에 이렇게 수다를 조금 떨어봤어. 그리고 내가 아까 전에 에이블랙 팔레트 너무 펄이 과한 거 아닌가 했는데 볼수록 예쁜 것 같아. 눈에 올리니까 예쁘네. 아무튼 이런 느낌. 사실 오늘도 뭔가 되게 느긋하게 얘기하면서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laughs> 또 약간 정신없이 얘기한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보도록 하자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 오늘도 비타민 가득한 하루 돼. 안녕!